새벽 라운드 잠보다 중요한 루틴 체크. 새벽 라운드는 시간이나 비용적인 효율성이 상대적으로 크지만 그만큼 체력과 집중력 손실이 크다. 단순하게 전날 일찍 잠자리에 들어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한된 시간 안에서 최적의 컨디션을 만드는 루틴을 만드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 새벽 라운드의 성공은 전날 밤부터 시작된다. 아침에 허둥지둥 준비하다가 빠뜨리는 것들이 있으면 라운드 내내 신경이 쓰이기 때문이다. 골프백 세팅이 가장 중요하다. 클럽 구성부터 골프공, 티, 장갑, 마킹볼까지 빠짐없이 체크해야 한다. 특히 가을철로 접어드는 시기에 새벽 라운드라면 방한용품도 미리 챙겨두는 것이 좋다. 미리 나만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나씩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면 도움된다. 티타임과 골프장 위치도 다시 한번 확인하자. 새벽 시간대는 도로 상황이 평소와 다를 수 있어서 예상보다 일찍 도착하거나 늦을 수 있다. 내비게이션으로 경로를 미리 확인하고 여유 시간을 고려해 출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안전하다. 알람은 두 개 이상 설정하는 것이 좋다. 첫 번째 알람으로 기상하고 두 번째 알람은 안전장치로 활용한다. 스마트폰 알람과 일반 알람 시계를 함께 사용하면 더욱 확실하다. 옷차림도 신경 써야 한다. 새벽에는 기온이 낮고 이슬이 많아서 평소보다 따뜻하고 방수가 되는 옷을 입는 것이 좋다. 골프화도 미리 꺼내두고 양말까지 세트로 준비해두면 이른 아침 준비 시간을 확실하게 절약할 수 있다. 새벽 라운드에서 가장 위험한 것이 공복 상태로 라운드하는 것이다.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동안 지속되는 골프 라운드에서 혈당이 떨어지면 집중력과 체력이 급격히 저하될 수 있다. 평소 아침 식사를 거르던 사람이 라운드를 위해 이른 시간부터 밥을 많이 먹으면 소화 부담 때문에 되려 컨디션이 나빠질 수 있다. 소화가 잘 되면서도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는 음식을 선택해야 한다. 바나나가 가장 대표적이다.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면서 칼슘까지 보충할 수 있어서 새벽 라운드에 이상적이다. 요거트도 좋은 선택이다. 단백질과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어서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준다. 에너지바나 견과류도 도움이 된다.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고 꾸준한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다만 너무 딱딱하거나 단맛이 강한 것은 부담이 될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다. 카페인 섭취 타이밍도 중요하다. 티타임 삼십 분 전에 마시는 것이 최적의 타이밍이다. 너무 일찍 마시면 효과가 떨어지고 너무 늦게 마시면 첫 홀부터 효과를 보기 어렵다. 커피보다는 녹차나 홍차처럼 카페인 함량이 적당한 차를 마시는 것도 좋다. 물은 충분히 마셔야 하지만 한 번에 많이 마시지는 말자. 라운드 중 화장실 때문에 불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자. 골프장까지 이동하는 차 안에서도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특히 운전하지 않는 동승자라면 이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깨워보자. 목을 좌우로 돌리거나 어깨를 으쓱하는 동작만으로도 도움된다. 손목과 발목을 돌려주는 것도 좋다. 차 안이라는 제약은 있지만 최대한 몸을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장거리 이동이라면 허리와 목 경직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등받이 각도를 적절히 조절하고 중간중간 자세를 바꿔주면 도움된다. 목 쿠션이나 허리 쿠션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골프장에 도착해서 티타임까지의 십 분은 황금 같은 시간이다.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라운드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 먼저 퍼팅 그린에서 그날의 그린 속도와 라인을 체크해보자. 새벽에는 이슬 때문에 그린이 평소보다 느릴 수 있다. 몇 번의 연습 퍼팅으로 감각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 짧은 거리부터 시작해서 점차 거리를 늘려가면 된다. 웨지 연습도 필수다. 삼십에서 오십 야드 거리의 짧은 어프로치 샷을 몇 번 해보면서 그날의 거리 감각을 살려보자. 새벽에는 공기가 차갑고 습해서 평소보다 거리가 짧게 날 수 있다. 이 같은 변화를 미리 파악해두면 코스에서 도움이 된다. 드라이버는 너무 많이 휘두르지 말자. 일, 이 분 정도만 스윙해서 몸을 풀어주면 충분하다. 너무 많이 연습하면 오히려 팔이 무거워지고 리듬이 깨질 수 있다. 부드럽게 스윙하면서 감각만 익히는 정도가 적당하다. 스트레칭도 빼놓을 수 없다. 목, 어깨, 허리, 다리 순으로 간단하게 몸을 풀어주자. 특히 골프 스윙에서 가장 중요한 허리 부분은 좌우로 돌려주면서 충분히 풀어주는 것이 좋다. 새벽 라운드에서는 시야 확보가 가장 중요하다. 해가 완전히 뜨기 전까지는 어둑어둑한 상태가 계속될 수 있어 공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신중하게 플레이해야 한다. 이슬 때문에 미끄러질 위험도 있다. 특히 경사진 곳이나 그린 주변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한다. 골프화 밑창을 자주 닦아주고 보폭을 평소보다 작게 해서 안전하게 걷는 습관이 중요하다. 옷차림도 시간대별로 조절하는 것이 좋다. 새벽에는 쌀쌀하다가 해가 뜨면서 점점 더워지므로 껴입을 수 있는 옷을 준비해 급작스러운 체온 변화를 방어해야 한다. 수분 보충도 중요하다. 새벽에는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지만 실제로는 탈수가 진행될 수 있다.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규칙적으로 물을 마시는 습관이 필요하다. 새벽 라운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충분한 수면이 아니라 체계적인 루틴이다. 평소 자정이 다 되어서야 잠을 자는 사람이 새벽 라운드를 잡았다고 초저녁부터 잠에 들 수는 없기 때문이다. 제한된 조건에서 최대한의 컨디션을 끌어내는 것이 더욱 현실적인 접근이다. 전날 밤 준비부터 시작해서 기상, 이동, 도착 후 준비까지 모든 단계에서 체계적인 루틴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새벽 라운드는 분명 부담스러운 면이 있지만 제대로 준비하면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다. 한적한 골프장에서 떠오르는 해를 보며 치는 골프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이다. 새벽 라운드를 계획하고 있다면 이러한 루틴들을 하나씩 적용해보자. 잠이 좀 부족하더라도 준비만 잘하면 평소와 다름없는 되려 좋은 스코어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